경우의 수야. 엔씨에스 직업 기초능력 기본서, 엔씨에스 직업 기초평가 실전 모의고사, 엔씨에스 자소서 입문서가 각각 두 종류, 세 종류, 다섯 종류가 있대. 이 중에서 각각 하나씩 세 종류를 뽑는 경우의 수를 구하는 거거든. 옆에 쓸까? 합의 법칙과 곱의 법칙을 알아야 돼. 여기다가 필기할게. 합의 법칙과 곱의 법칙. 이 용도를 알아야 되는 거고, 이 문제에 해당하는 거는 곱의 법칙이거든. 그러면 이거를 활용하는 곳은 이거야. 여기에 A가 있어. 그 다음 여기에 B가 있어. 여기에 C 요렇게 있어. 됐지? 잘 봐. A에서 B로 가는 길이 요렇게 세 개가 있다고 가정해 볼게. 여기까지 됐어? 아, 그 다음에 B에서 C로 가는 게 이렇게 두 개가 있다고 가정해 보고, A에서 C로 가는 게 바로 연결된 게 두 개가 있다고 가정해 볼게. 그러면 A에서 C로 가는 경로의 수를 모두 구하면 이런 문제가 있다고 생각해 볼게. 됐어? 그러면 두 가지가 있거든. 어떻게 있냐? A에서 B를 거쳐 C로 가는 경우가 있고, 그 다음에 A에서 C로 다이렉트로 가는 경우 이렇게 있는 거지. 이해됐어? 우리는 합의 법칙과 곱의 법칙을 따질 때 어떤 기준에 의해서 따지냐면, 동시에 사건이 일어날 수 있으면 곱의 법칙이고 동시에 사건이 일어나지 못하면 합의 법칙, 이렇게 따지는 근거가 있단 말이야. 여기서 이것과 이게 동시에 일어날 수 있어? 없지. 있으려면 분신술을 해야 되는 거잖아. 동시에 에이비씨 가고 에이씨 같이 가야 되는 건데 그런 일은 없잖아. 그지? 그러니까 얘네들은 동시에 일어날 수 없지. 여기까지 됐어? 그럼 잘 봐. 그러면 A에서 C로 가는 건 몇 가지 경우야? A에서 C로 가는 건, 다이렉트로 가는 건 하나, 둘, 두 개지. 그래서 여기 두 가지. 여기까지 된 것 같아? 됐어? 그 다음에 여긴데 A에서 B를 거쳐 C로 가는 거잖아. 잘 봐. A에서 B로 가는 건 몇 가지냐? 하나, 둘, 세 개지. B에서 C로 가는 건 몇 가지야? 하나, 두 개지. 이해됐어? 그럼 얘를 그냥 무턱대고 삼 곱하기 이요. 이러면은 좀 불리하다고. 그러지 말고 개념을 확실하게 생각했으면 좋겠다고. 우리는 이런 쉬운 문제도 공부할 때 개념을 확실히 공부해 나갈 거고, 이를 통해서 조금 더 어려운 문제에서도 그 개념을 적용했으면 좋겠거든. 이렇게 생각해 볼 거야. 이 하나에 대해서 몇 가지야? 두 가지지. 이 하나에 대해서 두 가지지. 이 하나에 대해서 두 가지니까 총 여섯 가지가 나온 거거든. 이거를 계산을 빨리 하려고 삼 곱하기 이로 표현하는 거라고. 여기까지 됐지? 그러면 얘가 몇 가지라고? 세 가지. 이거에 대해서 각각 몇 가지? 두 가지지? 그럼 잘 봐. 이제 어떤 규칙을 세울 거냐면 A에서 B로 가는 게 몇 가지야? 세 가지지. 삼을 쓴 다음에 얘를 선택했어. 이 순간 곱하기로 연결하는 거야. 이렇게 안 틀려. 이 규칙을 지켜. B에서 C 몇 가지야? 두 가지지? 그래서 두 가지 쓰면 될 것 같아. 이해됐어? 여기까지 몇 가지냐? 여섯 가지고 얘 몇 가지지? 두 가지니까 합쳐서 몇 개? 여덟 가지. 이렇게 되겠다. 됐지? 내가 합의 법칙과 곱의 법칙을 설명한 거야. 된 것 같아? 그럼 이거 지우고, 이거를 이제 풀어볼 텐데, 그러면 나 이거 없애볼게 먼저. 이렇게. 요건 없애볼게. 응. 그러면 여기서 하나, 여기서 하나 뽑는다고 생각해 볼게. 그러면 여기 두 종류니까 그걸 내가 A, B라고 얘기하고 세 종류니까 일 번, 이 번, 삼 번이라 그래 볼게. 됐어? 야, 이제는 그냥 설명해 볼게. 이 A에 대해서 몇 개 있어? 일, 이, 삼, 세 개. B에 대해서 몇 개? 세 개. 그럼 몇 곱하기 몇? 이 곱하기 삼이지. 그럼 됐네. 그러면 얘 다섯 종류까지 살려볼게. 그럼 어떻게 써야 돼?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얼마? 오. 이렇게 풀면 되겠다. 이렇게 곱하면 얼마? 십이고 얘 곱하니까 삼십. 정답은 이 번. 이렇게 풀면 되겠다. 됐지?